안녕하세요. 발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도화동 신축공장 매매 영상입니다. 지난번에 공사 중일 때 한번 올려드렸는데요. 이제 준공이 완료되고 입주가 한 개 동만 남아서 아쉬워서 다시 올려드립니다. 대지면적 백팔십육 평, 일 층 백십삼 평, 이 층 사무실 십칠 평입니다. 도화동공장 장점을 간략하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축공장 분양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구축공장보다 쌉니다. 평당 구백칠십삼만 원으로 다른 신축공장 대비 이, 삼억은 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둘째, 사용 승인이 완료된 공장이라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건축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셋째, 준공업지역의 대지로 장래에 개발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준공업지역에 아파트를 건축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넷째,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으로 방음벽이 철거되고 공원과 도로 접근성이 좋아지는 호재가 있습니다. 다섯째, 지하철 주안국가산단역과 도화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장 구입 예정이 있으시면 도화동 공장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